It's you, yeah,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Please stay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안녕하세요, 비비스티커 계신 시민 여러분, 전 여러분들의 시장 비비입니다. 드디어 오늘 여러분들이 저한테 바랬던 그 컨텐츠일 것 같은데 항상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한 메이크업 궁금하다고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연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컨텐츠가 여러분들이 요청한 것도 있지만 또 환절기잖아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한테 베이스 추천 혹은 좋은 제품 좀 들고 와달라고 했는데 드디어 제가 여러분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을 찾았어요. 계절 바뀔 때마다 조금 피부가 말썽이다 하시는 분들 있죠. 오늘 영상 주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제가 시딩 테스트를 진짜 열심히 많이 하는 사람인데 그 중에 이거 붙었다는 건 꼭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갖고 온 거라는 거 저 믿으시죠 여러분? 아가리 그만 털고 바로 베이스 얹어볼게요. 제가 가져온 베이스가 네이밍의 레이어드 핏 쿠션입니다. 이게 조금 나온 지 됐어요. 나온 지 조금 된 아이인데 약간 시대를 앞서갔다고 해야 되나? 이게 아마 코로나 시즌쯤 나왔을 거거든요. 요즘 피부 트렌드에 뭔가 잘 맞는 느낌? 되게 얇고 딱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딱 느껴지시죠? 피부에 딱 올린 걸 봤을 때 딱 봐도 높은 커버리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피부 고민이 너무 많아서 조금 high coverage를 원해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 제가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오히려 그런 분들일수록 이런 얇고 자연스럽고 맑은 컬러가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런 걸로 하고 우리가 막 얼굴 전체가 막 여드름으로 난리가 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컨실러로 살짝만 가미를 해주면 맑은 피부 표현에 커버리지가 올라간 느낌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얇고 맑은 제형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뭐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는 비비님처럼 파데 쓰는 게 너무 어렵다, 조금 쓰기 쉬운 쿠션 없냐 하면은 전 진짜 이게 딱 제격인 것 같아요. 우선 두께감이 많이 얇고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제형을 보시면요. 그냥 누가 봐도 바르기 쉬운 제형으로 생겼잖아요. 이런 코 옆 같은 부분은 진짜 이런 묽은 혹은 맑은 제형이 있어야 진짜 이런 데가 안 낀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실 이 쿠션은 이미 유명합니다. 샵에서 아이돌분들 메이크업 해줄 때 쿠션으로 요거를 써주기도 하고, 왜냐면 이 쿠션이 무너짐이 진짜 이쁘거든요. 저도 사실 뭐 아이돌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제 본업이 정말 센 조명 앞에서 이제 무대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진짜 땀이 땀이 엄청 많이 나고 그 조명 열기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많이 상기되는 사람인데, 그래도 제가 퇴근하고 끝날 때 피부 표현을 꼭 봅니다. 근데 웬만한 파데보다 잘 살아남았던 아이가 이거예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여러분. 피그먼트, 그 입자가 너무 곱다 보니까 얘네들끼리 빡 해서 고정이 되는 게 아니라 피부 위에 편안하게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분이 올라오거나 혹은 무너짐이 올 때 걔네랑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뜨지 않는 거죠. 간혹 가다가 너무 건조하거나 피그먼트가 너무 두꺼운 제형을 발랐을 때 뜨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안 좋아 보이는 피부를 억지로 좋게 막 피그먼트를 때려 넣다 보니까 그런 건데 이거는 때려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그 입자 그냥 이거 써봐야 돼요, 여러분 진짜. 사실 저 같은 사람이야 메이크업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어떤 베이스를 쓰던지 사실 크게 가리지 않고 잘 쓸 수 있는데 제가 이번에 네이밍이랑 같이 하기 전부터 많은 제품들을 테스트해봤어요. 저한테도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을 찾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는데 제가 최근에 썼던 제품 중에 G사 쿠션 있죠? 백화점 쿠션 중에 G사 쿠션 있죠? 제가 좋다고 했던 그 제품보다 darkening이 없고 지속력이 좋아요. 근데 가격이 이렇다? 이거는 사실 저는 진짜 여러분들이 꼭 써봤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쿠션 퍼프, 제가 항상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쿠션 퍼프랑 제형의 조합인데 뭔가 불필요한 기공감을 줄이고 제품 자체를 조금 살려줄 수 있는 굉장히 단순한 퍼프로 만든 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많은 걸 내포하고 있는 퍼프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긴 그렇습니다. 되게 오히려 바르기 좋은 직관적인 퍼프인 것 같아서 너무 잘 만들었어요. 뭐 이 딱지가 붙어있어서 그런 거 아니긴 하는데 좋은 거 좋다고 말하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안 좋았으면 안 갖고 왔겠죠? 그래서 이런 잘 끼는 코옆 같은 데도 아마 여러분들이 발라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래서 얘가 그런 얘기를 했구나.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너무 촉촉하지 않은 고급스러운 제형에 돋보이는 결감이 인상적인 쿠션이다. 플러스 지속력까지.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이제 환절기라서 각질 올라오고 이러시는 분들 있죠? 그냥 고민 안 하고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쿠션을 조금 더 끌어올리려면은 뭐 파우더 같은 거 해주면 좋겠지만 사실 파우더 안 해도 그렇게까지 막 촉촉한 쿠션이 아니라서 괜찮긴 하지만 그냥 뭔가 저는 파우더를 안 하면 좀 어색하달까요? 아주 얇게 진짜 힘 빼고 블러셔 얹을 자리에만 해줄게요. 진짜 얇게만 이 정도만 해줄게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신경 쓰이는 것 중 하나가 눈썹이겠죠? 눈썹이 없어진 게 아니라 제가 일부러 탈색을 했어요. 요즘은 눈썹 탈색하는 게 또 맞들려가지고 탈색을 좀 하고 있답니다. 근데 주변 지인들 반응이 되게 좋아요. 탈색한 거 잘 어울린다? 약간 이런 반응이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피부 표현 너무 이쁘다. 제가 작년쯤부터 추천했던 그 백화점 쿠션 있죠? 그거 썼을, 처음 썼을 때 그 감동 정도 되는 느낌? 제가 아무리 광고라 그래도 없는 말을 지어내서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냥 첫 광고라서 여러분들에게 얘도 뭐 광고하네라고 하지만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동안 제가 쌓았던 탑을 무너뜨리지 않을 정도의 제품력이니까 갖고 온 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자, 이제 연한 메이크업. 제가 진짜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블러셔는 네이밍 걸 갖고 왔네요. 근데 제가 원래 잘 쓰고 있는 거 아시죠? 작년 일본 여행 갔을 때부터 썼던 건데 네이밍. 네이밍의 포브 컬러입니다. 오늘 또 연한 메이크업이니까 블러셔도 연하게 해야 할까요? 근데 연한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블러셔까지 연하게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오늘은 조금 더 눈 쪽까지 올라가서 블러셔 해줄게요. 눈화장이 걱정이 되니까 어떻게 블러셔 빨 좀 세워볼까? 약간 이런 느낌? 어, 근데 컬러 너무 예쁘다.
이 포브 컬러 저는 cool warm 안 타는 컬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이쁘죠? 너무 세게 올린 것 같긴 한데 너무 뽀용한 매력이 있는 컬러야. 턱끝도 일단 블러셔까지는 내 맘대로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연한 거는 눈에서 좀 채우면 되지 않을까? 음, 귀여운데? 그래요 여러분, 해봅시다. 오늘은 제가 김치님에게 선물 받은 김치시크 팔레트 써줄게요. 제가 직접 받은 건 아니고요. 제 지인 중에 김치님이랑 정말 찐친이 있거든요. 그분이 부탁해줘가지고 얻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베이스를 좀 깔아야겠죠? 베이스는 다 지금 무펄이란 말이죠. 베이스 그래 연한 거니까 내가 평소 같았으면 사실 요거 갔을 거야, 베이스로. 어, 베이스로 이거 갔는데 연한 메이크업이니까 오늘은 요거 갈게요. 피치 베이지 컬러. 벌써 재미가 없네요. 아니 이렇게 오, 내 색깔이 나오긴 하네요. 음, 그래요, 좋아요. 여러분들 몰래 팔레트 뒤에서 다른 컬러를 쓰는 것 같지만 전혀 아니에요. 지금 그 색깔 바르고 있는데 확실히 천조국 거라 그런지 잘 나옵니다. 발색이. 아 맞네 맞네, 이거 미국 거구나. 어? 근데 made in China인데? 그래, 김치님도 아시는 거지. 중국이 발색이 좋다는 걸. 오늘 연한 메이크업이니까 아이라인도 최대한 안 빼려고 하는데 제 얼굴 특성상 또 아이라인이 좀 들어가야 예쁜 얼굴이거든요, 여러분. 어, 너무 진해지고 있어. 지금 큰일 났다. 난 베이스 했으니까 아까 제가 바르려 했던 그 베이스 컬러 그걸로 살짝 음영을 좀 더 잡아줄게요. 어, 발색 쩌는 거 봐, 이거 어떡하면 좋니? 나 이거 왜 이제 쓴 거야? 근데 이게 또 너무 진해지면 큰일 나니까 오늘은 진짜 간 보면서 살살 해줄게요. 우리나라는 언제쯤 이렇게 라이트병에 벗어나서 언제쯤 이런 섀도우 좀 만들어줄까요, 우리나라는? 살짝 이렇게 앞에를 어쨌든 연하게 해도 성형은 해야 되니까 확실한 듯 연하게 한번 해볼게요. 어, 이 컬러 이쁘네요. 제가 지금 이 컬러 쓰고 있거든요. 시나몬. 눈 뒤쪽 음영도 살짝 이걸로 일 차로 깔아줄게요. 밑에 underline도 살짝 주고. 오늘은 한번 아이라인을 그리지 말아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어차피 내가 지금 물어봐도 여러분들은 대답을 못하겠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섀도우 퀄이 너무 좋다. 피부 표현이 예뻐서 그런가? 이쯤 해보고 바로 애교살 한번 잡아볼게요. 애교살은 어, 누가 봐도 한 요 정도 그림자 컬러가 딱 예쁜데 제가 아까 썼던 요거랑 살짝 섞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이게 왜냐면 애교살 그림자가 똥 있으면 좀 이상하거든요. 그러니까 무드를 살짝 맞춰줘야 돼요. 이 메이크업이 연하지만 애교살은 좀 두껍게 잡아도 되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메이크업이 연하잖아. 이쁜데? 명도나 컬러 너무 마음에 든다. 그래, 연한 메이크업이니까. 근데 여러분 그거 알죠? 원래 연한 메이크업이 더 어려운 거예요. 평소에 너무 빠르게 막 샤샤샤샥 하는 진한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연한 메이크업 할 때가 조금 더 디테일해지는 느낌은 있, 있는 것 같다.
맨날 여러분들이 영상 보면은 그 영상 중반부쯤에 화장 다 완성하지 않은 것쯤에서 나, 나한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미리미리 나미리로 살짝 이런 거 묻혀서 아이라인에 살짝 가이드를 그려줍시다. 점막만 이걸로 좀 채운다는 생각으로 그려줍시다. 속눈썹 사이사이 채워서 아이라인 가이드를 살짝 그려줄게요. 음, 이것만 해도 약간 또렷해진 느낌인데? 뭐 아이라인을 안 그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떻게 보면 <laughs> 지금 생각이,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누군가에겐 이게 전혀 연한 메이크업이 아니라 저 정도면은 좀 진한 데일리 메이크업 아니야? 이렇게 생각 들지 않을까? 아니 말고 이 상태에서 속눈썹. 올해는 또 어떤 멋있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참 기대가 되고, 사실 최근에 제가 조금 힘들었거든요. 마음적으로 또 힘들었어요. 또! 어, 정말 입버릇처럼 달고 사는 말인 것 같은데 음, 그래서 다시 마음을 잡을 수 있었던 건 누구 때문이었냐면요. 뭐 여러분들 덕분에도 있지만 뜻밖의 인물이 저한테 좀 도움이 됐어요. 그 노희영님? 그분 유튜브를 좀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어, 그분 영상 보다 보니까 뭔가 심적으로 약간 위로가 많이 되더라고요. contouring은 정말 티 안 나게 살짝만 해줄 거거든요. 약간 이런 부분이나, 왜냐면은 무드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딱 이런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세게 가지 않고 그냥 이 정도만 자연스럽게 넣어줄게요. 아이라인은 좀 그려야 되지 않을까? 아이라인 좀 그리면 예쁘지 않을까요? 근데 너무 진한 컬러 말고 제가 원래 앞트임 할 때 쓰는 거거든요. 약간 그레이 컬러 아이라인이란 말이죠. 이 정도는 괜찮죠? 나쁘지 않지 않아? 이 정도 아이라인을 뺐다는 건 연한 메이크업에서 멀어졌다는 이야기인 걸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다들 이 정도는 하고 다니잖아요. 음, 이 정도 연한 메이크업 정도는 충분히 괜찮지 않나? 멀리서 보면은 되게 밋밋하긴 한데 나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애교살 펄은 바르지 말까? 그래도 조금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얘들아. 이걸로만 바를게. 살짝만, 진짜 살짝만 바르는 거지. 정말 살짝만. 볼륨감 있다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는 어때요? 이 정도 괜찮죠? 너무 진한가? 누군가의 소중한 자식이 사기를 잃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요즘 좀 잘 쓰고 있는 하이라이터가 나오는데요. 이건 오프라의 클라우드 나인입니다. 처박아 놓고 있다가 최근에 좀 빠졌어요. 우리가 메이크업은 연하게 할 수 있지만 하이라이터는 진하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 막 그렇게 예쁜 제품은 아닌데요. 이상하게 끌려요, 얘네한테. 왜 그럴까요? 딱 빛감이 이 정도 빛감이거든요. 뿌연 진주 느낌인데 클라우드 나인만의 그 영롱한 빛이 있어요. 딱 이런 핑크 색깔인데 정확히 표현하면 얘는 쉬머광도 아니고 약간 세팅 필터광? 이런 느낌. 약간 이쁘죠? 얘밖에 없다니까요, 이런 게. 그리고 얘는 또 어디 바르면 이쁜 줄 알아요? 광대에 바르면 뒤집어지게 이뻐요. 특히 앞볼 있죠? 앞볼 쪽. 이쪽. 약간 이렇게 토끼, 토끼 볼 같은 느낌? 근데 진짜 이 네이밍 쿠션이 여러분 지금 제형이 대충 어떤지 알겠죠? 제가 지금 이런 펄 제품을 바르고 있는데 뭉치지 않는다는 게, 제가 진짜 이거 파우더, 아까 지방식 파우더 진짜 얇게 발랐거든요? 근데도 이 정도 피부가 나온다는 게, 위에 올리는 하이라이터가 뭉치지 않는다는 거는 Well made란 뜻이죠. 그리고 보통 이 정도가 나오려면은 바르면서 fixing이 되는 그런 좀 바르기 어려운 제형들 있죠. 근데 얘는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 그니까 이게 실력이 좋아서 막 그냥 그런 사람들이 발라서 좋은 쿠션이 아니라 여러분도 충분히 좋게 할 수 있다는 거야. 나 이 얘기 그만하고 싶어요, 진짜. 근데 이게 알죠, 여러분? 좋은 화장품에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리액션 알죠? 어쩔 수가 없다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이 있다. 이게 제가 보통 이십일 호를 바르는데 지금 십구 호 발랐죠? 십구 호면 진짜 밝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까지 제형이 thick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tone up 되는? 그러니까 맑은 tone up이 되는 느낌이에요. 텁텁한 tone up이 아니라 맑은 tone up이 되는 느낌인데 이제 layering fit이기 때문에 layer를 하면 할수록 조금 커버력이 쌓이는 그런 느낌? 근데 우리 살짝 삼각존만 살짝 바르면 안 될까? 삼각존 바르면 진해져요, 언니. 알겠어요, 알겠어요. 살짝, 살짝, 진짜 살짝만 바를게요. 아, 됐다. 이제 딱 이 정도 됐죠? 나쁘지 않은 듯. 제가 요즘 lip 표현하는 방법이 약간 바뀌었거든요. 네이밍 아까 썼던 그 블러셔로 이런 글래마이저 브러쉬거든요. 이런 flat한데 좀 똥똥한 브러쉬 있죠? 인중을 좀 타고 올라가줍니다. 입술 라인을 그냥 무분별하게 확장을 좀 시켜주는 거예요. 오버립 작업? 그래도 이거 너무 진한 컬러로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인중 좀 많이 타고 올라가도 돼요. 이 정도로 많이 타고 올라가도 돼요. 연한 메이크업이니까 오버립은 딱 여기서 멈출게요. 인가의 벨벳 촉 틴트? Formula가 엄청 thick해요. 한참 옛날에 이런 제형이 진짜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은 또 이런 제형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까지 발전한 벨벳 틴트는 아니다. 약간 warm한 컬러감이란 말이에요, 이게. 보시면 입술 커버력은 별로 없는 편입니다. 우선 베이스로 살짝 이렇게 깔아주고 텐스의 로지티브. 얘는 조금 제형이 신기하더라고요. 벨벳 틴트라고는 써있는데 제형이 약간 물 틴트 같아요. 이것도 요즘 잘 쓰고 있다. 이건 제가 산 게 아니라 텐스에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손가락으로 터치해가면서 무한정하게 입술을 넓혀주는 거죠. 근데 이대로 메이크업 끝내도 되는 거 맞겠죠? 머리하고 올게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괜찮은가요? 조금 멀리 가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연한 메이크업 보고 싶다고 하셨었을 때 기대하셨던 모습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잘 하고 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금 깔끔한 느낌의 메이크업인 건 맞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동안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고 싶으셨던 약간 연한 느낌의 메이크업이랑 약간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사실 오늘 이 쿠션 제형이나 이런 게 너무 자연스럽고 sheer한 예쁜 피부 표현이다 보니까 또 연한 메이크업을 해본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열심히 테스트해보고 열심히 선별해서 들고 온 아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광고라고 해서 그냥 광고니까 좋게 말해주는 거지가 아니라 꼭 여러분들이 진짜 닦아놓고 말해서 그냥 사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백화점 쿠션 느낌까지도 나는 쿠션이라서 정말 강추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난 조금 밝게 메이크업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평소에 쓰는 것보다 한 톤 더 밝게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제형이 그만큼 자연스럽고 진짜 자기 피부처럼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십구 호를 쓴 거거든요.
네, 그리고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또 네이밍이랑 올영이랑 요 쿠션 할인해서 진행하는 링크도 있으니까 여러분 이왕 사실 거면 싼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보기란 댓글란 참고해주시고요. 오늘 정말 기분이 좋은 게 뭐 메이크업도 메이크업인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제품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좋았고 첫 광고 영상이 이렇게 좋은 제품이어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네, 여러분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네이밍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Bye bye.
Yeah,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oh yeah, all day. Please stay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if we're together. It don't matter if it rains. All day, oh yeah, all day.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